임영웅 명곡이 왜 금지곡? 자, 이 금지곡은 사랑은 늘 도망가인데요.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좀 정치적인 이유로 금지곡이 된 거니까요. 영상 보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임영웅 영화배우 변신 첫 오에스티 팔천사백만 뷰, 사기캐가 확실. 이 사랑은 늘 도망가 관련 기사입니다. 오센 기사 제목인데요. 이 사기캐라는 말이 사기라고 생각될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지닌 캐릭터라고 하는데요. 임영웅 씨 활약에 딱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. 자, 오센 기사 내용을 보겠습니다. 가수 임영웅의 전방위 활약이 눈부시다고 나왔습니다. 임영웅 씨가 연기 쪽으로도 가능성을 보인 가운데 그 임영웅 씨의 첫 오에스티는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 중이라고 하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, 아, 그때군요. 시월에 임영웅 씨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은 칠월 십이일 기준 조회수 팔천사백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. 이 사랑은 늘 도망가는 임영웅 씨의 데뷔 첫 오에스티 곡으로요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첫 방송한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로 삽입돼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. 당시 이 노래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로 기억하는데요. 이 사랑은 늘 도망가는 발매 후 각종 음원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. 또한 임영웅 씨는요, 사랑은 늘 도망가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멜론 탑백 일 위에 오르는 기쁨을 또 누리기도 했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그 임영웅 씨는요, 사랑은 늘 도망가로 이천이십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베스트 오에스티상, 제삼십일 회 서울가요대상 오에스티상, 이천이십이 서울드라마 어워즈 뭐 오에스티상을 수상하며 오에스티 킹 저력을 보여줬습니다. 당시 사랑은 늘 도망가로 상 많이 받았던 것 기억들 아실 텐데요. 그리고 드라마 보려고 보다도 오에스티 들으려고 또 방송 보셨던 분들도 당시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. 뭐 뉴종편TV 댓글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. 한편 임영웅 씨는요, 지난 육 일 티빙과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단편 영화 인 악토버를 공개를 했고요. 임영웅 씨는 안은진, 현봉식 씨와 함께 호흡을 맞췄으며 바이러스로 황폐해진 사회에서 임영웅 씨가 자신에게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과 감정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의 이야기를 그려냈습니다. 뭐 영화 얘기도 양념으로 또 곁들였네요. 자, 음악적으로는 트로트, 발라드, 랩, 댄스 등 장르 불문한 실력과 재능을 보여주고 연기 분야까지 진출한 임영웅은 사기캐가 분명해 보인다. 이게 기사 내용이고요. 앞전에 나왔던 기사 중에 사랑은 늘 도망가 관련 기사가 있어서 뭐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요. 여기서 사랑은 늘 도망가가 금지곡이라고 또 나왔던 건데요.
뭐 임영웅 씨 노래 이외에 대부분의 한국 노래들이 뭐 다 금지곡인 것 같습니다. 북한 내 한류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당시 한국일보 기사입니다. 북한 내 한류는 계속 확산 중이라고 말하면서 처음엔 겨울연가, 가을동화, 북한 이야기를 다룬 사랑의 불시착 등이 좀 히트였는데요. 노래는 좀 임영웅 씨가 부른 신사와 아가씨의 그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와 뭐 다른 가수의 서정적인 발라드 등을 북한에서 또 즐겨 들었다고 전했습니다. 특히 임영웅 씨 노래 그 사랑은 늘 도망가를 정확히 지목을 했었는데요. 임영웅 씨 노래 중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는 사랑은 늘 도망가가 이 노래 북한에서는 가슴 졸이며 들어야 한다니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. 그래도 남한에서는 이 좋은 노래를 마음대로 부를 수 있으니 정말 다행입니다. 특히 최근 들어 임영웅 씨 노래를 북한에서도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또 아주 많이 들리네요. 북한 사람들이 그 사랑은 늘 도망가를 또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는데요. 이 체제 유지 문제 때문에 북한에서는 또 임영웅 씨 노래를 금지곡으로 한 것 같은데요. 아, 북한에서는 우리 임영웅 씨가 본의 아니게 약간 요주의 인물이 된 것 같은데요. 임영웅 씨의 아름답고 서정적인 가사를 또 북한에서는 경계를 하는군요. 최근 그 탈북단체가 임영웅 씨와 또 다른 가수분의 노래가 담긴 유에스비를 풍선에 날려서 북한으로 보내기도 했던 것 같은데요. 뭐 임영웅 씨의 인기 북한에서도 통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임영웅 씨가 드라마 오에스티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명곡을 북한에서는 제대로 들을 수도 부를 수도 없는 현실이다. 이런 기사와 현재 사랑은 늘 도망가가 팔천사백만 뷰를 돌파했다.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자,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